안녕하세요, 필드민입니다. 오늘은 없어서 못 먹는다는 신라호텔의 애플망고 빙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신라의 망고빙수는 매년 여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평일에만 판매하고 있고 4월에는 54,000원에 판매하던 것을 5월 말부터 59,000원으로 가격을 인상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기존에는 8월 31일까지 판매한다고 안내됐었는데 애플망고 품질을 이유로 8월 21일에 조기 판매 종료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판매 종료 하루 전인 8월 20일에 방문을 했는데요. 오픈 시간인 11시에 맞춰 10시 55분쯤 호텔에 도착했으나 이미 제 앞엔 20팀도 넘어 보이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한 팀씩 차례로 입장을 하다가 제 앞 앞 순서에서 끊겼어요. 대기번호 3번을 받고 호텔 로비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로비에 앉아 혼자 30분을 기다렸고 드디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2020년 망고빙수 가격은 59,000원이고 신라호텔 1층 더 라이브러리에서 판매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창가 쪽 좋은 자리는 고사하고 웨이팅이 짧기만을 바라는 마음이었네요. 너무 늦게 오면 하루 분량이 소진되어 못 먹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희 빙수랑 같이 드실 수 있게 망고 셔벗이랑 단팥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자리를 배정받고 빙수를 주문하니 준비 시간이 30분은 걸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대체 이놈의 빙수가 뭐길래 이렇게 기다려야 하나 싶었는데 다행히 10분 정도 만에 준비되었어요. 다들 잘 아실 제주산 애플망고와 우유얼음으로 만든 빙수입니다. 거짓말 아니고 이날 모든 테이블에서 다 망고빙수를 먹고 있었는데 혼자 먹으러 온 사람은 저밖에 없더라고요. 망고를 깍둑 썰기해서 한 조각이 엄청 크고 과육이 촉촉해 보이는 게 확실히 먹음직스럽네요. 망고 샤베트와 팥도 함께 준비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망고 한 조각을 먹어보았습니다. 확실히 당도가 높았고 특히 향이 좋더라고요. 애플망고 2개 정도를 썰어 빙수 하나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 한 접시를 제가 혼자 다 먹는 동안 약간 덜 숙성된 듯한 망고는 한 조각이었고 나머지는 다 잘 익혀져 당도가 높았어요. 얼음은 결이 아주 잘 살아있었고 우유를 쓴다고 해요. 그런데 생각보다 우유 함량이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우유 맛이 엄청 진하지는 않았거든요. 같이 준비해주신 망고 샤베트는 빠르게 녹아가고 있었는데 딱 먹었을 때 엄청 맛있는 건 아니고 그냥저냥 달콤 새콤한 망고 맛이라 굳이 손이 가지는 않았어요. 망고는 실온에 있다 나온 듯 너무 차갑지 않았고 그래서 이시림 없이 마구 흡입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팥이 또 하나의 포인트였는데요. 너무 달지 않으면서 팥의 고소함도 잘 살렸고 우유 얼음과 같이 먹으니 팥빙수를 따로 주문해 먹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팥은 망고랑 먹기보다는 우유 얼음과 먹을 때 가장 좋았네요.
1차 위기.
그렇게 혼자 1인 1빙을 하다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배가 부르다.
아직 망고가 절반이나 남아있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망고에 든 수분 때문에 배가 부른 거라 금세 소화될 게 뻔했기 때문에 라이브로 피아노 연주를 들으며 혼자 열심히 떠먹었어요. 그리고 찾아온 2차 위기. 너무너무 추웠어요. 에어컨 빵빵한 데서 계속 빙수를 먹으니 마지막엔 진짜 춥더라고요. 그래도 먹다 보니 망고 정도는 혼자서도 전부 먹기에 힘들지 않았어요. 2, 3인이서 드시면 양이나 가격이나 부담 없을 것 같습니다. 망고를 다 먹고 난 뒤에는 이렇게 얼음에 팥을 섞어 먹어주었고 우유 얼음까지 싹 다 먹진 못했지만 혼자 1인 1빙 하기에 성공했습니다. 오늘의 지출액은 59,000원이네요. 매년 점차 비싸지는 가격과 고공행진하는 인기를 보여주는 신라호텔의 망고빙수. 가격도 그렇고 인기가 많아 기다려야 하는 점도 있어서 자주 먹으러 오기는 어려울 듯 하지만 1년에 한 번 정도는 먹을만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처럼 혼자 먹기보다는 두세 명이 함께 방문하면 가격의 부담도 줄어들고 빙수 양도 딱 적당할 것 같네요. 여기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